안녕하세요. 소공메 뷰티마켓의 소공메입니다. 오늘은 소공메 사무실에서 잘 자라는 두 가지 종류의 식물을 한번 소개해 볼까 하는데요. 지금 사진으로 보고, 바람 시원합니다. 오늘 약간 밖은 어둡긴 한데 시원한 것 같아요. 스킨답서스예요. 얘가 메인이었어요. 얘를 가지고 와서 지금 보이시겠지만 하이네켄 제가 술을 마시고 맥주병으로 이렇게 만든 거였는데요. 얘가 메인이어서 얘로 지금 번식을 다섯 군데? 다섯 군데 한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아이비도 그때 초창기 때, 그건 4월이죠? 그때 이 친구들을 가져왔는데 얘네들도 지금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. 얘네한테서 가져간 것들이 오늘 지금 이렇게 한 거예요. 오늘 했거든요. 너무 잘 자라줘서 얘네 두 개를 같이 한번 아이비하고 스킨답서스를 같이 한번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또한 그리고 여기도 한번 볼까요? 자, 이 친구도 잘라서 수경재배를 했다가 이쪽으로 좀 옮겨줬는데 아주 잘 자라고 있어요. 이쁘게. 얘가 지금 이렇게 하나예요. 한 줄기. 한 줄기에서 이렇게 뿌리를 잘 내려주고 있고, 이 친구는 잎이 되게 많아요. 잎에서 나오는 뿌리, 수경재배에서 옹기종기 모였는데, 숨을 쉬기 어려울까 그런 약간 불안감도 있긴 하고요. 너무 잘 자라는 것 같아요. 스킨답서스. 여기하고 환경이 제가 잘 맞나? 자, 이렇게 이 친구들은 세 개를 같이 놔주고 있습니다. 맥주병 하이네켄에다가 하나 놔주고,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. 또 타라도 잘 자라고 있어요. 하이네켄 맥주병으로도 이렇게 하고 있고요. 그다음에 가장 잘 자라는 거는 아마 이 친구가 아닐까 싶어요. 워터코인? 워터코인은 정말 잘 자라주는 것 같아요. 동글동글하죠? 동글동글 이렇게. 근데 오늘의 주제는 스킨답서스하고 아이비니까 아이비 또 이렇게 얘도 줄기만 이렇게 가지치기 해가지고 이렇게 여기다 이렇게 넣었는데 한 두 달? 두 달 된 것 같아요. 이렇게 슬금슬금 자라나고 있습니다. 아이비하고 스킨답서스는 누구나 잘 키우신다고 하더라고요. 누구나 다 잘 키우신다고 해서 소공메도 한번 키워보려고 지금 도전을 하고 있는데 역시나 좀 뭐라 그럴까요? 너무 잘 자라주니까 고맙다고 해야 하나?
라고 해야 하나? 이게 또 오늘 또 이렇게 하나를 더 넓혀주게 되었습니다. 다음에 또 스킨답서스 이 녀석이 또 어떤 식으로 자라줄지 무럭무럭 잘 자라주기를 바라면서 다음에 또 동영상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